안녕하세요. 지식채널 크사 채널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다루었던 우주론에 관한 역사 이 편으로 현대우주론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현재 왼쪽 사진 속에는 수많은 은하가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이 사진 속에 수많은 은하들이 어떻게 은하로 인정받게 되었는지, 그리고 오른쪽에 망원경이 왜 허블 망원경이라 이름 붙여졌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주의 크기와 관련해서 할로 셰플리와 찰스 커티스의 이른바 대논쟁이라 불리는 것도 배워볼 것입니다. 천문학자 웰은 천체를 관측하던 도중 스펙트럼 선의 이동을 발견하게 됩니다. 스펙트럼 선이 원래 있어야 할 위치보다 더 붉은 쪽으로 이동한 것인데요. 이 이동이 사실이라면 성운의 접근 속도는 초속 삼백 킬로미터로 어, 상상할 수 없을, 없이 빠른 속도였습니다. 어, 이런 엄청난 숫자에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큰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어, 이후 슬라이퍼라는 천문학자가 열다섯 개의 나선 성운의 시선 속도를 비교했을 때 대부분 수, 시속 수백만 킬로미터가 넘는 엄청난 속도로 우리로부터 멀어지는 경향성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겪어본 적 없던 엄청난 큰 숫자들의 등장에 안드로메다 성운이라는 이동 속도가 우리 은하의 중력에 묶여있다고 볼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안드로메다는 은하가 아닌 성운으로 생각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와 관련하여 안드로메다가 성운이냐 은하냐 대한 논쟁이 발생합니다. 그것이 셰플리 커티스 논쟁의 시작인데요. 나선 성운의 본질과 우주의 크기에 관한 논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논쟁의 논점은 이 성운들의 크기가 작고 우리 은하 내에 위치해 있는 것인가, 혹은 성운들이 다른 은하들인 것인가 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할로 셰플리로 대표되는 할로 셰플리파에서는 우리 은하가 우주 전체, 안드로메다는 우리 은하의 일부라고 주장했습니다. 즉 안드로메다는 성운이라는 것이죠. 찰스 커티스파는 안드로메다는 다른 은하의 것이고 섬우주, 즉 어, 또 다른 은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은하와 마찬가지로 말이죠. 어, 셰플리 커티스 논쟁은 에드윈 허블에 의해 마무리 지어지게 됩니다. 에드윈 허블은 안드로메다 근처에서 변광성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변광성이란 일정한 주기로 밝기가 변하는 별을 말합니다. 안드로메다와의 거리는 약 구십만 광년으로 밝혀졌는데 셰플리가 예측한 은하의 크기보다 훨씬 멀었습니다. 즉 안드로메다는 우리 은하에 포함되지 않았던 것이죠. 이후 추가적인 변광성의 발견으로 안드로메다는 결국 은하임이 증명되게 됩니다.
이후 팽창하는 우주에 대한 개념도 조금씩 등장하게 되는데요. 아인슈타인의 방정식은 우주에도 적용되었습니다. 이것을 과학자들이 확인한 이후 많은 학자들이 우주에 대한 연구를 하면서 아인슈타인의 방정식을 많이 적용시켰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적색 편이와 거리 사이의 관계가 이론적으로 예측이 되고 팽창하는 우주에 대한 해법이 새롭게 등장하게 됩니다. 이론상으로 존재했던 거리와 적색 편이 사이의 관계, 그것이 허블과 휴메이슨의 연구에 의해서 다시 한번 증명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과학자들이 이론적인 개념과 실제 관측 자료들을 잘 엮어내면서 팽창하는 우주라는 개념을 어, 새롭게 등장시켰고 그것은 곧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팽창하는 우주 모형이라는 것은 곧 많은 과학자들에게 받아들여졌고 또 인정받게 되었는데, 이후에는 우주는 과연 어떤 형태인가, 그리고 우주의 시작은 어떤가에 대한 논쟁이 다시 생기게 됩니다. 그 두 가지 대표가 정상우주론과 빅뱅우주론인데요. 어, 여기서 잠깐 빅뱅 이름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레드 호일은 정상우주론을 지지하는 학자였는데요. 어, 그가 어떤 한 강연에서 한 말입니다. 여기서 보면 빅뱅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빅뱅이라는 말은 자신이 지지하지 않던 어떤 태초의 폭발로부터 팽창하는 우주가 만들어졌다라는 말에 대해서 비꼬기 위해서 한 말입니다. 어, 상세히 검토해서 심각한 결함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기 전에도 일단 제 눈에는 이상해 보인다. 여기서 느낄 수 있죠. 하지만 이 말이 어, 그런 태초의 폭발이 있었다는 그런 이론을 잘 요약해주기도 했고 어감 자체도 상당히 괜찮았는지 어, 현재까지도 어, 빅뱅이라는 말은 자주 쓰이고 있습니다. 어, 이 논쟁이 발발한 초기 많은 학자들은 정상우주론을 지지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정상우주론은 현재 우주를 잘 설명해주기도 했고 또 빅뱅으로 예측하게 되면 현재, 지, 현재 우주의 나이가 지구의 나이보다 더 작게 예측된다는 그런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태초의 폭발이라는 것이 어, 긴 역사의 우주를 약간 요약하는데 조금 부족했던 느낌이 있어서 많은 지지를 받지 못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우주 배경 복사의 발견으로 완전히 뒤집어지게 됩니다. 미국에서 벨 연구소에 소속되어 있던 두 학자가 위성통신에서 사라지지 않던 잡음을 연구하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됐는데, 그 노력에도 불구하고 사라지지 않던 어떤 한 잡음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사실 빅뱅의 잔재인 우주 배경 복사였고, 어, 복사선의 온도 동안 또한 예측되었던 삼 켈빈이었기 때문에 이후 빅뱅 이론이 큰 지지를 얻게 되고 빅뱅이 대세 이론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우주는 확장하고 있었고 뉴턴 시대부터 이어져 온 정지되고 안정적인 우주 모형은 무너졌습니다.
과거의 거대한 우주적 폭발과 그 폭발로 아직까지 팽창하고 있던 우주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주론의 역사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우주론에 대해서 이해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지식채널 크사를 마치겠습니다.